네, 안녕하세요. 정아름입니다. 전 지금 몰디브에 와 있는데요. 이 아름다운 몰디브에서 제가 여러분께 애플힙 만들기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동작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스쿼트인데요. 스쿼트를 제대로 하는 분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오늘 몰디브 해변 애플힙 만들기 1탄으로 제대로 스쿼트를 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스쿼트를 시작할 때부터 발바닥의 느낌을 굉장히 잘 살려주세요. 지면을 왔다 갔다 하면서 내 발바닥 전체가 지면을 누른다는 느낌, 내 몸무게가 발바닥 전체에 실린다는 그 느낌부터 잘 기억을 하시고요. 섰을 때는 넓이는 어깨와 골반 넓이 정도? 그 정도를 맞춰주시고 11자보다는 약간 팔자로, 우리 골반이 벌어져 있는 경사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하시기 위해서는 약간 팔자로 유지해 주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골반의 느낌을 찾는 건데요. 많은 분들이 요즘에 많이 앉아 있잖아요. 그래서 고관절과 골반의 유연성이 굉장히 떨어져요. 골반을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평소에 제가 약간 권해드리는 몇 가지 운동 방법은 스쿼트를 하기 전에 다리를 들어서 최대한 골반과 고관절을 앞뒤로 쭉쭉 풀어주시는 거죠. 앞뒤로 쭉쭉. 이 동작이 안 되신다면 먼저 이렇게 골반을 풀어주는 것부터 연습을 하신 후에 스쿼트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옆으로 섰을 때 내가 골반을 쭉 빼보고 앞으로 숙여보고 쭉 빼보고 앞으로 숙여보고 이렇게 골반과 고관절의 움직임을 충분히 느끼신 다음에 스쿼트를 하셔야만 여러분이 원하는 애플힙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스쿼트를 해볼 텐데요. 무릎이 앞으로 나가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많은 분들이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스쿼트를 하고는 허벅지 앞쪽만 아프거든요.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발바닥 잘 붙인 상태에서 마치 골반부터 먼저 뒤로 밀었다가 내려가는 느낌으로, 그래서 완전히 앉았을 때는 내 골반 사이에 손이나 수건을 꼈을 때 얘가 빠지지 않을 정도까지 골반을 완벽하게 접어주시고요. 발바닥부터 쭉 지면을 밀어서 올라와서 끝까지 힙에 힘이 들어가게 해서 완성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은 내려갔을 때 무릎이 모이거나 무릎 방향이 일정하게 이동하지 않는 건데요. 발바닥을 붙인 상태에서 우리가 팔자를 벌린 상태이기 때문에 내려갔을 때 안으로 모아진다 하기보다 오히려 바깥으로 벌어지는 느낌이 더 맞거든요. 무릎이 절대로 모이지 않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쿼트를 잘할 수 있는 팁 한 가지 더는, 스쿼트를 했을 때 체중이 앞쪽으로 실리는 걸 막기 위해서 발가락만 들어주시는 거예요. 발가락을 이렇게 들게 되면 자연스럽게 내 발바닥 전체를 지면에 좀 밀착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효과적인 스쿼트를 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요.
팔은 앞쪽이나 골반에 대주시고요. 어깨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자세를 취한 상태에서 호흡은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골반을 접으면서 앉아주세요. 앉았을 때 발가락을 들어도 내가 균형을 잡을 정도까지. 다시 일어나면서 엉덩이 조이고 다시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스쿼트를 해주신다면 스쿼트 한 가지만 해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애플힙을 충분히 만드실 수 있습니다. 반복 횟수, 많은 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죠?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은 횟수를 세기 너무 어렵기 때문에 1분 동안 스쿼트 동작을 지속을 하시고 한 30초나 1분 정도 숨을 돌릴 정도만 쉰 다음에 다시 두 번째 세트를 반복하셔서 내 목표를 5세트 정도 설정을 하신 다음에 개수를 늘려가시기 바랍니다. 애플힙 만들기 in 몰디브 2탄. 스쿼트를 조금 변형한 동작들을 제가 몰디브에서 전부 다 소개해 드릴 텐데요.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허벅지 안쪽 그리고 엉덩이 안쪽까지 공략할 수 있는 스쿼트를 알려드릴게요. 평소에도 제가 굉장히 즐겨하는 스쿼트 중 하나인데 와이드 스쿼트라는 동작이거든요. 일반 스탠스보다 더 넓게 벌려주세요. 어깨 넓이보다 넓게, 그리고 발은 팔자로. 그래서 동일하게 발바닥 느낌 살리고 골반을 접으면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는 거죠. And up. 이 와이드 스쿼트를 하게 되면 내려갈 때 허벅지 안쪽이 조금 더 이완되기 때문에 허벅지 안쪽에 좀 군살이 있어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효과적인 스쿼트가 됩니다. 그리고 또 주의하셔야 될 점은 내려갔을 때 다리가 벌린 각도 그대로 내려가서 무릎이 최대한 바깥으로 가게 해주세요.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는 내가 역시 스쿼트와 마찬가지로 내려가서 버틸 수 있을 정도까지 골반을 완전히 접고 엉덩이를 뒤로 빼서 내려가 주시는 거죠. 옆에서 보여드리면 내려갔을 때는 엉덩이가 완전히 이완되게 허벅지 안쪽까지 쭉 늘어나게, and 올라왔을 때는 힙을 완전히 조이듯이. 이 스쿼트를 하시거나 특히나 와이드 스쿼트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한 느낌은 완전히 일어났을 때도 엉덩이를 최대한 조여주시는 거예요. 마치 누가 똥침한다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그럼 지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이드 스쿼트 자세 취해주시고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up, 둘, up, 셋, up, 넷, up, 다섯, and up. 이런 식으로 역시 반복 횟수는 개수를 세기 너무 어려우시다 하시는 분들은 1분 동안 반복을 한 후에 숨을 돌릴 정도로 30초에서 1분 정도 쉬고 다시 1분을 반복하는 식으로 해서 5세트부터 시작하시는 걸 여러분들에게 미션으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허벅지 안쪽과 hip up이 고민이신 분들 애플힙 만들기 2탄 와이드 스쿼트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정아름입니다. 저는 지금 몰디브에 나와 있는데요. 글로벌 피트니스, 세계 곳곳에서 운동을 하는 그날까지 계속 달리는 글로벌 피트니스 몰디브 버전 애플힙 만들기를 우리 다 함께 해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앳모스피어 리조트인데요. 여기 정말 좋으니까 꼭 한번 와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 하는 동작은 스쿼트를 하면서 애플힙을 계속 지속적으로 만들어 주되 여러분들이 원하는 날씬한 허리까지 완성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스쿼트와 로테이션에서 허리나 복근을 조금 더 운동을 할 수 있는 동작인데요. 어깨 골반 넓이로 스탠스를 유지한 상태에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골반을 완벽하게 접어서 스쿼트. 올라오면서 팔꿈치와 무릎이 닿도록 로테이션. 다운, 로테이션, 다운, 다운, 다운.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비틀어지면서 우리 복부와 허리 쪽이 운동이 될 거고요. 기존에 했던 스쿼트를 반복하면서는 지속적으로 힙 근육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복부나 허리 쪽 운동과 애플힙 만들기를 동시에 하고 싶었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유용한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역시 1분 동안 지속을 하는 것을 1세트로 잠깐 쉬었다가 다시 두 번째 세트를 반복하시는 걸로 해서 5세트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랄게요. 글로벌 피트니스 in 몰디브. 몰디브에서 우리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죠. 오늘 배울 동작은 예쁜 팔 라인과 그리고 애플힙을 만들 수 있는 운동인데요. 집에 이렇게 놀고 있는 덤벨 하나씩 준비해 주신 다음에 운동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예쁜 팔 앞쪽을 만들면서 애플힙을 동시에 만들 수 있는 운동 역시 덤벨을 가지고 해볼 텐데요. 상체 동작부터 설명을 해드리면 팔을 옆쪽에서 비틀어서 올려주시는 거예요. 내렸다가 들어 올릴 때 비틀어서 한 번 더 짜주는 느낌으로. 역시 윗팔은 고정하고 어깨 힘이 들어가지 않게 유지하신 상태에서 비틀어서 올리기. 둘, 셋, 넷. 스쿼트 동작과 같이 해보면요. 어깨 골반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골반을 완벽하게 접고 무릎을 굽혀서 안고 일어나면서 비틀어서 up. 하나, 둘. 옆쪽에서 보여드리면 스쿼트, down, and up, 비틀어서 올리기. 둘, 비틀어서, 셋, 비틀어서.
자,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해주시면 예쁜 팔과 애플힙까지 두 가지를 다 얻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아름입니다. 100세까지 건강하게 섹시하게 그런 삶을 지향하는 우리들을 위한 글로벌 피트니스 in 몰디브 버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애플힙 만들기를 여러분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운동은 어깨가 조금 좁거나 모양이 안 예쁜 분들을 위해서 굉장히 도움되는 상체 운동과 애플힙을 만들기 위한 힙 운동, 스쿼트를 결합한 동작입니다. 앞쪽으로 한 90도 정도로 팔을 들어 올려주세요. 90도로 들어 올린 상태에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팔을 머리 위쪽으로 쭉 돌려서 올리고 내리고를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최대한 목에는 힘이 들어가지 않게 쭉 팔만 위쪽으로 갈 수 있도록 신경 써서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체 동작은 어깨 골반 넓이를 벌려서 스쿼트 and up, 들고 위로 down, down and up, 들고 아래로. 옆쪽에서 보여드릴게요. 90도로 들어 올린 상태에서 down and 올라가면서 위로 아래로, down 비틀어서 위로 and 아래로, down 위로 아래로, down 위 아래. 이런 식으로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운동 역시 집에 놀고 있는 덤벨을 준비해서 시작하시면 되고요. 동작을 1분 동안 지속하신 후에 30초에서 1분 정도 쉬었다가 다시 반복하는 식으로 5세트 이상 해주세요. 여러분의 애플힙과 건강하고 아름답고 섹시한 삶을 위해서 오늘 꼭 해보세요.